초대 가수 여러분들 그렇게 기다리셨던 누구야? 아까만 해도 저 보름달이 구름에 가려져 있었는데 박서진 씨 오신다고 저렇게 보름달이 노랗게 정말 선명하게 탁 보입니다. 오늘 보름달 볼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딱 오셨어요. 자, 여러분들 박서진 씨를 모시겠습니다. 이 정도 박수 가지고는 안 와요. 이 정도 박수 함성으로는 안 돼요. 네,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오늘의 초대 가수 박서진 씨를 모십니다. 네, 이따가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아셨죠? 네, 추첨을 한 번 더 하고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장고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장고치 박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제가 1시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막 도착했거든요. 거의 7시간, 8시간을 왔는데 죽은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 얼굴 보니까 그 마음이 싹 가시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이 자리에 박서진 잘 왔다 생각하시면 박수 한 번만 주시겠어요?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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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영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우리 누나들은 다 형제예요? 자매예요? 형제. <laughs> 아우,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<laughs> 춤도 어떻게 그렇게 똑같이 추는지 모르겠네. 어쨌든 누나들 너무 감사해요. 이렇게 함께 춤춰주니까 더 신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계속해서 다음 곡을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하는데, 다음 곡은 박서진의 노래를 들려드릴까 합니다. 노래 제목이 꽃이 핍니다. 예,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? 아우, 똑똑들 하십니다. <laughs> 꽃이 핍니다인데 저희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. 트로트 가수로서 이름을 날리고 노래가 뜨려면 전라도에서 먼저 한 끝발을 날려야 된다는. 그래서 오늘 이 노래를 들려드릴까 하는데 괜찮다 싶으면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? 꽃이 핍니다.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많이 해주세요. 앵콜! 감사합니다. 아유, 세상에 누나들 너무 고마워요. <laughs> 세상에 나하고 어째 이렇게 춤을 잘 추는지 모르겠어. 근데 추석이라고 빠마 다시 말았나 보네. 세상 잘 나왔네. 염색도 하고. 아유, 누나는 근데 산 타다 왔어요? 어? 아우, 세상에 눈썹 문신까지 했네. <laughs> 아이고, 고마워. 에? 텔레비에서 눈물 본다고? 아유, 고마워. 허벌나게 감사하구만이.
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 <laughs> 지금부터는 신나게. 아유 감사합니다. 세상에 아유 관계무량입니다. 세상에 <laughs> 감사합니다. 지금부터 신나게 메들리로 들려드릴까 하는데 우리 누나들이 별로 좀 심심해 하는 것 같아가지고 앉아 계신 분들은 절대 앉아만 계시지 말고 만약에 더 신이 나시면 앞에 자리를 넓습니다. 넓은 만큼 함께 흔들어 주시려고 같이 즐겨주실래요? 정말 같이 즐겨주실래요? 만약에 나오기 좀 그렇다 그러면 두 손은 놀지 말고 손뼉을 쳐주시고 아는 곡이 나오면 큰 소리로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준비되셨어요? 준비되셨어요? 갑시다. 아유 감사. 앵콜! 아유 감사. 세상에 아유 근데 이게 다예요? 무한이 그렇게 잘 논다고 해가지고 오늘 기대하고 왔더니 아직 멀었어요? 세상에나 오늘 그냥 땀 흘린 김에 더 흘리고 갑시다. 계속해서 또 신나는 곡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. 박수 많이 주세요. 아리아리 감사합니다. 앵콜! 아이고 세상에 1년치 할 악수를 여기서 다 해보네 세상에. 아유, 네. 아유 감사합니다. 아유 고마워. 누나 다 썼어. 이거 가져갔을 때 얘기네. 네? 물 한잔 하라고요? 예? 예. 한 번 더 하라고요? 안 그래 내가 지금 할라 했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사랑할 나이 꺾어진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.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. 세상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감사합니다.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물 마시고. 세상에 근데 여기 형님이 대빵이에요? <laughs> 형님 이렇게 제가 지금 마지막 곡으로 울고 먹는 박달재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